안녕하세요. 공부의 품격 저자 나단입니다. 저는 이 책을 통해서 진정으로 즐길 수 있는 공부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 공부는 인간관계, 돈과 시간, 몸과 마음, 외국어 등 아주 다양합니다. 여러분들도 이 책을 통해서 나만의 지극히 짧고도 사소한 공부의 품격을 완성했으면 합니다. 1장은 공부에 Why를 부여할 때 비로소 격이 생겨난다입니다. 우린 학창시절부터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 졸업 후 좋은 회사에 취직하기 위해서 자신을 괴롭히는 자기 개발 공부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내가 좋아하는 공부를 하면서 나만의 품격을 갖추고 보다 여유 있는 삶을 살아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2장은 지극히 짧고도 사소한 공부를 시작하라입니다. 예전처럼 독하게 공부를 하지 말고 이제는 조금씩 그리고 사소하지만 나만의 공부 습관을 들이자는 의미입니다. 또한 나 자신이 완전하지 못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나만의 강한 신념이 오히려 가장 큰 단점이 될 수 있다는 점도 명심해야 합니다. 3장은 인간관계를 공부하다입니다. 공부 중에서 인간관계를 제일 먼저 소개하는 것은 사회생활 중에서 제일 어려운 것이 바로 인간관계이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사람이 어려운 여러분에게 올바르지 않은 인간관계에 있다는 증거 5가지, 그리고 도레미파솔라시도의 음악과 같은 인간관계 공식 알려드립니다. 4장은 돈과 시간을 공부하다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해야 한다는 생각부터 버리고 돈을 버는 사람이 아닌 돈을 끌어당기는 사람들의 차이를 소개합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돈과 시간은 밀접한 관계가 있고 성공한 사람들은 절대 밤을 새지 않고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합니다. 5장은 평생 흔들리지 않는 몸과 마음을 만드는 기술을 소개합니다. 나를 소중히 여기는 것이 바로 마음 공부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실수하는 것은 당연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나의 몸의 식스팩보다는 식스센스를 길러야 합니다. 물론 이러한 심신의 만족은 완벽한 건강에서 나옵니다. 6장은 다양한 언어를 공부하다입니다. 이제 언어는 스펙이 아닌 나를 스페셜하게 만드는 언어의 기술입니다. 먼저 외국어를 왜 배우는가에 따라서 언어의 품격이 달라집니다. 이제 외국어 공부는 더 이상 점수 따기 위한 목적이 아닌 나의 수단입니다. 또한 멀티 외국어 공부를 위한 방법도 소개합니다. 7장은 세상의 모든 것이 공부다입니다. 사소한 공부가 모이면 전문가로서 품격을 갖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의 한계에 도전하는 순간 변화가 시작됩니다. 즉 나에 대한 생각을 바꾸면 남은 인생이 바뀝니다. 결국 내가 좋아하는 공부를 통해서 지극히 짧고도 사소한 공부의 품격을 갖출 수 있습니다.